음, 혹시 질문 궁금한 거 요즘에 없어요? 뭐 다 잘하고 있어서 <laughs> 우리가. <laughs> 자, 하루도 빠져서는 안 되는 뉴스 실습. <laughs> 하루도 빠져서는 안 되는 뉴스 실습. 원고 다 받았죠? 다 받았어요?
네.
네. 자, 다 같이 소리내서 읽기 갑니다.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협력 하에 이루어졌으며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엔에스홈쇼핑 본부장은 최근 불량 전기용품 유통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전기용품 안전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면서 이에 관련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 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내용 들어와요? 자, 이번에는 속도 안 맞춰도 좋으니까 한 글자 한 글자 또박또박하게 발음한다 생각하고 그 마음을 가지고 한 번만 더 읽습니다. 천천히 가도 좋으니까 똑같이 안 끝나도 돼. 합창, 합창하듯이 읽지 말고 한 글자 한 글자 공들여서 자기 호흡대로 읽어봅시다. 자, 시작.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협력하에 이루어졌으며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진행했습니다. 엔에스홈쇼핑 본부장은 최근 불량 전기용품 유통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전기용품 안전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면서 이에 관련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 연습을 할 때는 자신에게 아주 혹독해야 돼요. 내가 내 귀에 들렸을 때 발음이 마음에 안 들면 그거 다시 해야 돼. 많은 문장을 할 필요는 없어. 짧더라도 마음에, 마음에 안 들거나 귀에 걸리면 어? 내가 이 발음이 취약한가? 그 발음 될 때까지 몇 번을 그 자리에서 읽으세요. 읽고 마음에 들면 아, 이 정도 발음이면 되겠다. 스스로 일단 그래봐야 내 마음에 안 들겠지만 어쨌든 스스로 귀에는 적어도 마음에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다음 단계로 가고, 그러니까 많은 양의 뉴스를 읽을 필요가 없고 이런 단어의 조합들을 연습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한 글자 한 글자. 대신에 좀 더디 가더라도 이게 한 글자에서 끝나지 않아. 한 글자만 잘 발음하는 훈련이 잘 돼 있으면 다른 단어와의 조합을 통해서 무수히 많은 그 단어들이 정리가 되는 거니까 절대 조바심 내면 안 돼. 천천히 또박또박한 훈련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뭐 한 줄 또는 한 덩어리 개념으로 제가 수신호 주면 그거 따라서 갑시다. 한 줄 한 줄 갑니다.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조금은 끊어져. 좀 부드럽게 한번 가볼까요? 말하듯이 하는 건데 발음은 또박또박 말하는 것처럼 한 번 더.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조금 부드러워지긴 했는데 그런 느낌으로 딱딱딱딱 끊지 말고 다음 가봅시다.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 협력하에 이루어졌으며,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연... 다시 처음부터요.
다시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 왜 이러지?
다시 한 번 더.
네.
자, 여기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얘기가 긴 거야.
네.
거기서 또박또박 천천히 읽어가야 다음이 안 틀려.
네.
여기 후루룩 가면 틀려.
네.
자, 마음 그렇게 먹고 다시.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 협력하에 이루어졌으며.
오케이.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전기용품 관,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천천히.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아, 잠시 다시 할게요.
자, 여기서 포즈 잘 주고 숨 충분히 쉬고 딱 들어가는 거야. 다시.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한 번만 다시. 어, 좀 딱딱해. 그쵸? 고기만 살려봅시다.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제가 어디서 포즈 주는지 기억해요? 느껴봐. 다시 한번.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몇 번 포즈 줬어요? 두 번. 전기용품 관련해서 한 번 쉬었어.
네.
전기용품 관련 잠깐 포즈 줬고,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잠깐 포즈 줬고, 육십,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한 줄만 다시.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네.
급하지? 숫자 빨리 붙으면 씹어. 다시.
네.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오케이. 좋은데 이제 조금만 덜 딱딱하게. 포즈는 됐어요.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오케이. 이번엔 한 번에 쭉 가. 전기용품부터 시작해서 두 번째 시행했습니다까지 가봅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거 어려워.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아니, 다시 다시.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오케이. 거기 우리 그 옆 사람 오늘 이 두 줄에 승부 건다. 다시 가요. 거기. 응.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오케이. 깔끔해. 포즈를 아까 그 자리에 둔 거야. 이렇게 가면 좀 부드럽게 읽혀지죠. 기대해. 마지막에 다시 전기용품 갈 거야. <laughs> 뒷줄 갑니다. 한번 다시 가봅시다. 전기용품 오늘 다 해봅시다. 네. 오늘 전기 뽑는다 오늘. 네. 네. 그 두 줄.
이거 제, 제가 아, 다 같이 하는 거예요?
네. 아니, 아니, 아니. 한 명, 한 명.
네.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대, 아, 다시요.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쫓, 쫓기지 말고 조금만 천천히 한번 다시 가봅시다. 두 줄.
네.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음, 일단 통과. 아직 다, 다음에 한번 더 할 거예요. 자, 마저 또 두 줄, 그 두 줄.
전기용품.
전기용품.
어렵더라고요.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오케이. 안 틀린 건 좋은데 약간 딱딱하죠. 어, 약간 말하는 것처럼 바꿔서 읽어보죠.
다시요?
네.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네. 전기용품 안 해봤지? 전기용품 갑시다.
전기용품 관련 오십 개 협력사 직원 육십여 명을 초청해 전기용품 개정 법률 지원, 상품 개선 사례 등 안전한 전기용품의 제조, 유통에 관한 세미나를 시행했습니다.
어, 좋은데? 어, 전기용품 안 했길래 걸릴 줄 알았더니 지금 그러니까 이게 공식은 없으나 사람마다 자기 호흡이 있어요. 아까 제가 이제 시범으로 보여드린 그 대목은 일반적으로 포즈를 줄 때 그렇게 준다는 뜻. 근데, 근데 나는 그렇게 말이 안 맞아. 싫어. 그럼 바꿀 수 있어. 다만 틀리지 않고 또박또박 발음을 잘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자연미가 떨어지지 않으면 돼요. 어, 그것만 조심해봅시다. 좀 더 가요. 그러면 그 다음 줄 또 우리 전기용품 다, 그 다음 줄 갈게요. 엔에스홈쇼핑 본부장은 최근 불량 전기용품 유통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전기용품 안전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면서.
엔에스홈쇼핑 본부장은 최근 불량 전기용품 유통 사례가 증가함에 따라 전기용품 안전관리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다면서.
네, 그 다음 분은 이에 관련, 이게 제가 기사를 지금 쓰다 보니까 어, 이에 관련 네, 이대로 갑시다. 뭐 사실은 문어체로 쓰여진 기사였는데 바꾸려면 이와 관련해 해만 넣으면 되는 거죠. 네, 이와 관련해 그러면 이제 문어체로 바뀌, 이제 그 구어체로 바뀌는 거죠. 이와로 바꾸세요. 이에 관련은 문어체예요. 이거는 이와 관련해 보통 이런 표현을 뉴스에 씁니다. 이와 관련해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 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여기만.
이와 관련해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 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어, 여기도 줄여 같은데 잘 넘어갔어. 어. 자, 한 번 다시. 그 줄 한 번 다시.
이와 관련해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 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 그 줄 옆 사람이 다시. 같은 줄.
같은 줄이요?
음.
아. 이와 관련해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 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어, 왜 잘하지? 다시 한 번 더. <laughs> 한 번만 더. 잘하면 통과.
이와 관련해 협력사들의 전기용품 자율 안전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고.
오케이. 그 옆으로 갑니다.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는 억양을 봅시다. 지금 어떻게 읽냐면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아, 아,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자를 좀 낮추는 거야. 제가 해볼게요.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번만 다시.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이번 세미나를 마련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그런 느낌. 어, 관련 기술을 지원하고자 올라가지 않게 조심. 다시 들어갑니다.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다시 빠르다. 천천히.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한 줄만 다시 할 건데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이렇게 발음해요. 음, 음, 다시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이렇게 올라가요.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한 줄, 그 한 줄만 다시.
엔에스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경기도 성남 판교사옥에서 전기용품 협력사를 대상으로 자율안전관리 기술지원 세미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음, 그게 안정된 톤이야. 그게. 그 옆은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 협력하에 이루어졌으며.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
그렇지. 이거 어렵지. 한번 다시. 자, 거기 충분히 천천히 읽어주는 거야. 그런 단어가 나오면 다시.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 협력하에 이루어졌으며 이번 세미나는 중소기업 기술 지원의 일환으로 한국산업기술시험원과의 업무 협력하에 이루어졌으며.
한 번만 다시 봅시다. 네. 지금 우리는 원고를 읽는 연습인데 사실은 발음 연습을 하고 있는 것이고, 어떤 문장이나 어떤 단어와 맞닥뜨렸을 때 저도 있다 그랬죠? 제가 잘 못하는 발음이 있어요. 이십 년을 해도 못하는 발음이 좀 피해가, 그 단어 안 쓰면 그만. 라이브 상황에서는 이게 빨리 안 돼. 한참 말하다가 발음이 내가 안 되는 것까지 그 단어까지 피하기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단 훈련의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으로 뉴스 연습을 하고 있지만 중요한 건 한 글자 한 글자 음가를 살린다. 그리고 내가 읽다가 틀린다는 얘기는 스피드가 빠른 거야. 그러니까 스피드를 낮춰서 또박또박 읽고 넘어가는 훈련. 그리고 중간중간에 손으로 이렇게 어, 악보를 그려보세요. 내가 어느 순간 응? 응? 올라가는 건 없는지. 그래서 올라가면 아 올라가는구나. 어, 평이하게 어, 평이하게 살짝 올라가는 건 되는데, 예, 예를 들면 엔에스 홈쇼핑이 지난 십육 일 이렇게 올라가는 거, 어, 그런 건 이제 습관이 되고, 그게 한두 번이면 괜찮은데 피티 할 때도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그게 그 사람의 쪼가 되는 거야. 그랬는데 저는 이래가지고 했었는데요. 그래가지고 먹었는데요. 건강에 좋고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쪼, 넌 쪼가 있어 라고 지적을 받은 사람들은 자기만의 그 억양을 갖게 됐다는 뜻이에요. 이걸 무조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아나운서의 경우는 뒤지게 혼나죠. 아나운서는 쪼를 가지면 안 되거든. 누가 아나운서를 하더라도 똑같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다만 쇼호스트는 그게 개성적인 말투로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나치게 반복적이면 듣긴 안 좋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아나운서만큼의 강한 압박을 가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가급적 안정된 톤을 가지고 내가 강조할 때만 딱 올리면 되는데 계속 리듬 타며 올라가지 않는 거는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되겠죠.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수업에는 뉴스 실습이 물어볼게요. 음, 그게 필요한지와 그분들이 원하시는지 아니면 없을 수도 있다는 건 미리 제 수업 때는 무조건 뉴스는 갈 거예요. 항상 목을 좀 푸는 개념으로 발음 좀 저, 저, 정확히 정리하고 가는 거니까.